네, 안녕하세요. 켄신입니다. 오늘은 크리티컬, 어, 그 치명타율에 대한 중요성과 디오가 얼마나 어, 편하고 레이드에서 어, 딜링이 잘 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지금 제가 크리티컬이 어, 치명타 확률이 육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참고하시고 레이드 방을 만들게요. 체인소 잡으러 가겠습니다. 일단 사람들이 좀 와야 되는데 안 오면 어떡하지? 안 오면 안 온 대로 갈게요. 한 십 초만 기다려보고. 제가 해보니까 어, 진우보다는 확실히 디오가 딜링이 더 잘 되고요. 하기도 편해요. 예. 진우는 삼 번 스킬 쓰고 일 번 스킬을 막 난사해야 돼갖고 하기가 힘들거든요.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정신도 없어요. 그에 반면 디오는 그런 소요도 없고 무적기도 길고 그러다 보니까, 어, 공격하기도 편하고 그에 따라 딜링도 좀 나와요. 그래서 진우 같은 경우는 경험, 그 뭐야, 일반 디멘션 가는 데는 좋은데 이런 레이드는 디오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오 있으신 분들은 디오 잘 키우세요. 사람들이 안 오네? 안 오면 그냥 가겠습니다. 십 초만 세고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안 오네. 보니까 요즘에 레이드 보니까 방이 너무 많아갖고 눈치 싸움들 많이 하더라고. 좋은 이유, 치명타율이 좋은 이유. 아, 보시면 봐봐요. 지금 치명 한 육십 퍼센트 넘으니까 네, 크리티컬이 더 많이 뜨죠. 잘 보시면 데미지가 일반 데미지보다 크리티컬이 더 많이 떠. 육십 퍼센트만 돼도 이 정도 뜨니까 나중에 카드, 어, 잘 모을 때는 기본적으로 공격력, 그 다음에 치명타율, 이거는 반드시 있어야 돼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봐봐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치명타 거의 엔간해선 치명타 뜨죠.
그리고 뭐 저는 이제 divine pet이 있다 보니까 저 친구가 이제 버프 키면 치명타율이 더 올라가요. 그러니까 치명타 터질 확률이 더 높아져요. 그래서 치명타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 봐봐요. 저 빨간색이 그 치명타가 아닌 거고 파란색이 치명타거든요. 보시면 파란색이 더 많이 터져요. 그 다음에 이제 디오 같은 경우는 스킬이 단순하잖아요. 단순한데 어, 펫 게이지를 잘 보세요. 나름 그래도 준수하게 잘 차요, 스킬이. 이, 이번 스킬만 잘만 써, 잘만 써도 아, 스킬 잘 차요. 제가 펫, 펫 스킬을 얼마나 빨리 차느냐에 따라서 캐릭터의 딜량이 달라집니다. 펫이 좋은 사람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divine pet이다 보니까 제가 펫이 버프를 키면 킬수록 예, 딜링이 확실히 늘어나죠. 일단 저 divine pet은 제가 지금 삼십 렙인데 다른 거 다 제껴두고 공격력만 십이 초 동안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요. 그러니까 저 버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으면 어, 딜링이 많이 되겠죠. 그래서 그 크리스마스 그 있잖아요, 세이버 그 친구가 예, 저 펫 게이지 차는 속도가 엄청 스킬도 쓰면 엄청 빠르대요. 저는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디오는 다 있잖아요. 요즘 보면은 뭐 거의 레이드 가는 거 보면 거의 다 디오던데, 예, 메인기에 디오만 놔두고 잘만 써도 저 보세요. 지금 이 번 스킬 씁니다. 차는 거 봐요. 게이지 둘, 셋, 네, 잘 차죠. 저 정도면 내가 봤, 제가 봤을 때 잘 차는 것 같아요. 성진우보다 잘 차요. 네. 성진우 같은 경우는 레이드를 돌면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일 번 스킬을 난사해야 돼갖고 그 일 번 스킬 난사하다가 또 재수없으면 또 죽어요. 그래서, 어, 레이드는 진짜 성진우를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그 시, 어, 시각에서 이제 바라봤을 때는 별로입니다. 진짜 디오가 제일 편해요. 그리고 제가 디오도 해보고 지금 성진우도 해서 딜량을 비교해 봤을 때 디오가 성진우보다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는 딜을 더, 넣-, 더 넣어요. 그건 확실합니다. 그러니까 뭐 성진우 없다고 막 이렇게, 이렇게 가슴 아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제 이, 있어 봐갖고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 던전 돌기는 솔직히 편해요. 레, 그 디멘션 돌기는 성진우가 확실히 돌기 편한데 이런 레이드는 네, 디오가 갑입니다. 우리 같은 뉴비들은, 어, 딜링할 수 있는 캐릭이 필요하잖아요. 레이드에서.
디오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제일 스킬 쓰기도 편하고, 예, 딜링 넣기도 편하고, 삼 번 스킬이 무적 시간이 삼 점 오 초예요. 그러니까 뭐 완전 꿀이죠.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대부분 디오가 있을 테니까, 아, 우-, 운빨들 잘 터지셔서, 예, 잘 모아가지고 저 divine 날개 획득하시고요. 다른 데다 투자하지 마세요. 다른 데다 개인 특성 막 이렇게 맞춰보겠다고 하지 마. 일단은 디오에 몰빵해서 디오 divine을 띄운다 생각하고, 예, 거기에 투자해서 하시면서 날, 디오에 이제 날개 뜨면 이제 서브 있잖아요. 서브 주력들, 예, 그런 친구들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특성 하려면 그 저 무한 던전 일 매일 한 번씩 꼭 하는 건 잊지 마시고, 지겨워도 해야 돼. 어쩔 수 없잖아요. 저는 지금 아직 그 과거 리미티드 캐릭터 아홉 개를 지금 못 뽑, 못 얻어갖고 지금 걱정입니다. 빨리 얻어서, 예, 딱 이제 끝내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. 네, 아, 이 딜을 잘 넣으시는 분들은 보니까 막 뭐 백억 이상씩 넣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어느 분은 이게 막 오백억씩 넣는 분도 있어요. 와, 오백억, 오백억. 말이 오백억이지. 오백억이면 저기 지금 제가 오십억, 오십이억이라고 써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뭐 애가 이게 저기 선물이 오십구 개가 끝이더라고요. 선물이 오십구 개가 끝이에요. 오십구 개가, 오십구 개 선물을 다 받고 한 삼 분 남겨놓고 하시더라고요. 와, 진짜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아마 수집 점수가 이십오만 점 이상이고, 그 다음에 저 divine pet도 오십 렙이고, 카드도 완전 진짜 레전드급이고, 아마 그럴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우리 다 지금 이게 백삼십일 렙 기준이니까 딜량이 크게 차이가 없어야 될 것 같을 수도 있는데, 이게 보니 저 제가 이제 해, 해보니까 결국에는 다 이게 총합 모이잖아. 모이는 거다 보니까 중요하더라고요. 그런 하나하나 요소들이.
디오가 딜량이 확실히, 그러니까 딜량은 둘째, 딜량도 중요하긴 한데 이 게임 하기가 편해요. 확실히 레이드 돌기 얼마나 편해. 이거 스킬 그냥 무적 스킬도 있으니까 삼 번 스킬이 예. 거의 뭐, 그러니까 얘 체인소 같은 경우는 뭐 레이드 치고는 굉장히 편한 친구니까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되잖아요. 딜 넣기도 편해요. 엄청 편해. 성진우에 비하면 진짜 한 다섯 배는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보면 막 성진우 없다고 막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 분들 많던데, 힘들어 하시는 분들, 힘들어 하실 필요가 없, 없어요. 제가 보니까. 디오만으로도 충분히 딜량이 되고, 딜이 되고도 남으니까 죽지 마시고 디오를 잘 키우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. 레이드 지금 도는 거 가급적 돌 수 있을 때 꼭 도시고요. 저는 뭐 평일은 잘 못 도는데 그래도 돌 수 있으면 돌으려고 노력하거든요. 빨리 빨리 저 리미티드 캐릭터 카드를 빨리 얻어야 수집 점수 올리니까. 어, 나왔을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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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나왔네. 어, 그래도 저 칠십삼억 정도는 넣었네요. 네 명이서 갔는데. 이해하셨죠? 결론입니다. 어, 성진우보다 어, 디오가 레이드에서는 훨씬 좋다. 훨씬 좋다. 매우 좋다. 그러니까 디오를 잘 키우셔도 전혀 문제 없다. 그 다음에 치명타율이 굉장히 중요하다. 치명타율이 높아야 어, 크리티컬이 잘 터져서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카드 나중에 이렇게 모으시게 되면 반드시 공격력과 치명타율이 있는 카드 위주로 레벨업을 시켜라. 그래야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. 아셨죠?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